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우리 오늘은 SK케미칼이라는 종목을 한번 우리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해보도록 할 텐데, 이거 백신 관련주인데, 여러분 항상 주식을 보실 때는 제가 항상 방송에서 말씀드리죠. 뭐부터 보자? 월봉을 먼저 봐야 돼. 월봉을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주봉, 일봉, 분봉을 보셔야 돼요. 그래야 이거를 보는 이유는 뭐냐면 주가의 위치를 알 수 있어서 그래요. 주가의 현 위치 상태. 이 월봉으로 보니까 SK케미칼이 어때? 아, 아직은 좀 버텨줄 만한 자리다, 이렇게 보여지죠. 그런데 주봉도 뭐 버텨줄 만해. 그런데 일봉을 보니까 어때? 아유, 좀 추세는 하락으로 좀 바뀔 것 같은데, 이러한 느낌이 나죠. 자, 그래서 이렇게 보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추세예요. 추세는 눌림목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통상. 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을 제 차트를 예를 들어 설명을 드릴게요. 자, SK케미칼 같은 경우가 여기서부터 연속적인 양봉이 나왔어요. 그렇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연속적인 양봉이 나왔어. 그러면 과감하게 여기에 절반의 선을 그어요. 대략 그으셔도 돼요. 그 다음에 이거의 고점을 긋고 이거의 절반을 그으세요. 대략적으로 그으면 돼요. 그러면 여기가 1번, 2번, 3번 패턴이죠. 보통 1번과 2번 패턴은 뭐가 잘 나오냐면 급등이 잘 나와요. 급등. 보시면 여기도 여길 결국은 여기를 지지를 하니까 얼마예요? 굉장히 큰 급등이 나왔죠. 그리고 또 여기를 지지하니까 예, 급등이 나오고, 결국은 여기는 급등선, 3번은 마지막 지지선이에요. 여기를 이탈하게 되면 주식의 추세는 하락으로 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 종목을 다시 한번 볼게요. 다 지우고, 자, 선을 다시 그어보면 잘 봐요. 여기서부터 여기서도 하나의 봉이 나왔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거의 절반이 어디예요? 여기죠. 그래요. 반등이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나오고 여기 이탈하니까 추세 자체가 하락으로 갔죠. 그러면 그 다음 선은 우리가 여기서 아까 봐야죠. 여기부터 여기에 아까 절반을 한번 그었었죠. 절반. 고점 절반은 이 정도 됐죠. 이 정도. 이 정도죠. 예. 30만 원대로 잡을게요. 결국은 자, 이 종목이 가기 위해선 첫 번째 30만 원을 지지하거나 월봉상 빨리 36만 원을 빨리 올라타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다시 주봉으로 가서 30만 원과 36만 원을 그어볼게요. 30만 원과 <clears throat> 36만 원을 긋겠습니다. 36만 원을 이렇게 그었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도 보면 봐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나의 봉이 생겼고, 공부 이렇게 맨날 공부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하나의 봉이 생겼어. 그렇죠. 절반 올라가고, 여기 이탈하니까 내려오고, 여기도 하나의 봉이 생겼어요. 이탈하니까 내려와요. 결국은 여기서 볼 건 뭐다? 봐야 될 거는 결국은 이거죠. 30만 원의 지지 여부가 가장 중요한 거죠. 그리고 어떻게 돼가고 있냐면, 이거 차트를 좀 여기서 확대를 해보면 주봉상 차트잖아요. 이렇게 됐어요. 결국은 박스권이 두 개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부터 여기에 박스권, 그렇죠? 그리고 이 제가 선 군 박스권이에요. 결국은 두 개의 박스권이 만들어진 거예요. 결국은 빨리 여기를 올라서야 돼. 이 종목이 상승하기 위해서는 36만 원과 30만 원을 지지하고요. 그러면 일봉으로 가서 36만 원과 30만 원을 그어볼게요. 36만 원과 30만 원. 자, 결국은 이 종목도 이렇게 일봉상 보니까 어때? 이게 다 월봉을 보고 근선이지만 결국은 30만 원이라는 게 굉장히 의미 있는 자리다. 그렇죠. 여기를 뚫었다 다시 눌렀다 뚫으니까 가는 거예요. 결국은 이 36만 원도 저항선이 됐다가, 예? 지지선이 됐다가, 그렇죠? 이탈하니까 다시 저항선이 돼버리는 거예요. 결국은 이 종목이 더 가려면 여기서 횡보를 만들어줘야 되는 거예요. 이 구간에서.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럼 분봉을 가보면 되는데, 분봉에서 36만 원과 30만 원을 또 그어볼게요. 여러분 30분 봉을 보시는 게 제일 좋아요. 이게 뭐 제 관점이니까 36만 원과 30만 원을 그을게요. 30만 원. 33만 원인가요? 30만 원이었잖아요. 그쵸? 맞죠? 36만 원과 30만 원. 이 부분이죠. 차트를 작게 해보면 이런 흐름이 되는 거예요. 지금 8, 9, 10, 11, 12가 결국은 제가 말씀드린 이게 저항이 지지가 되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지지가 되고 이탈하니까 결국은 여기에요. 이 부분에서 이러한 횡보 구간이 나와야 돼. 거의 두 달 나왔죠, 여기도. 9월, 10월 두 달 나왔잖아요. 이러한 횡보 구간이 만들어져야 돼요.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면 된다, 안 된다? 절대 안 된다. 확인을 하고 매수를 들어가야 돼요. 저 같으면 여기가 지지를 확실히 확인하고 들어갈 것 같아요. 지금 여기와 여기의 갭이 몇 프로인가 볼까요? 한 18%잖아. 결국은 여기 안에서 박스권 매매를 해도 되는 거예요. 여기가 잘 지지한다 싶으면 매수해서 여기 고점이니까 매도 치고, 뭐 단타 뭐 단기 하시는 분들은 괜찮아 보이죠. 이런 식으로 보시면 결국은 이 종목이 더 가기 위해선 이러한 횡보 구간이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한번 수급도 지켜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수급을 한번 보면 외국인부터 외국인 이렇게 치면 나와요. 외국인 보유수량. 그렇죠. 또 지표 추가해서 기관, 예, 기관 보유수량. 그 다음에 개인들도 있잖아요. 개인 보유수량. 이렇게 봐서 이렇게 하면 돼. 외국인은 저는 뭐 이렇게 두 번 클릭하면 색상을 정할 수 있어요. 빨간색, 뭐 굵기는 3피트예요. 이렇게 됐잖아요. 그럼 이거를 이렇게 올려줘. 이렇게 올려주면 이러한 표시가 나오거든요. 그럼 Y축 표시 안 함을 올려주면 이 거래량 위에 올라가니까 보기가 편해요. 기간은 그냥 형광색으로 할게요. 제가 좋아하는 색깔로 하는 겁니다. 여기서 올려줘서 또 Y축 표시 안 함. 그 다음에 개인은 파란색. 그래서 자, Y축 표시 안 함. 딱 보면 여러분 뭐가 보이죠? 정확히 이 고점에서 횡보 구간에서만 수급을 한번 볼게요. 이만큼에서. 자, 이 구간에서 어때요? 기관들은 다 팔았죠? 외국인들은 여기서 사기 시작했어. 그렇죠. 빨간색 사기 시작했어요. 그렇죠. 그러다가 최근엔 던지고 시작. 개인들이 어때요? 보면 여기가 고점이죠. 여기서 막 사기 시작했어요, 지금. 그쵸? 맞잖아요. 여기다 하나 더 추가해서 보면 좋은 게 신용도 볼 수 있어요. 신용 잔고율. 그것도 볼 수 있어요. 신용 잔고율은 보통 3% 이상 되면 높은 거라고 보는데 검정색으로 해서 올려볼게요.
자, 이렇게 올렸어요. 뭐 신용잔고율은 그냥 그렇죠. 결국은 개인의 물량이 어디서부터 들어왔다? 이 고점부터 굉장히 많이 들어왔다. 반등할 줄 알고 들어왔겠죠. 그래서 지금은 수급 자체도 불안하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확인하고 매매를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SK케미칼은 좀 지켜보시면서 뭐 확인을 하고 매수하시는 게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여러분들. 예. 이상으로 SK케미칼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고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